너희는 지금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렸어. 폭탄 간사 텔포 올인 화염구 Let's go. 블럭 올인. 준비됐어? 오케이. 준비됐어 신? 오케이, 준비됐어 신. Let's go! 혼자말 잘하네. 혼자 잘 놀아. 안녕하세요, 신생이에요. 오늘의 하리케인 배드워즈. 네, 오늘 배드워즈로 돌아왔고요. 자, 그 전에 저 도네이션 받았어요. 헤헤님께서 이천 원 후원. 형 나랑 사귀자 히읗. 영상에 읽어줘. 응, 싫어요. 응. 아, 제가 또 어떤 키트가 인기가 있나 해서 좀 많이 찾아봤거든요. 한나랑 이블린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한나 Let's get it. 추억으로 살리는 컨텐츠 한나 Let's get it. 빡빡이다. 응, 안녕 잘가. 음, 본인 머리에서 빛이 나나봐요. 오케이, 응, 안녕 잘가. 위스퍼로 저 어머나 하실? <laughs> 님 영상 나올 수, 수 있음. 에? <laughs> 음, 둘 다 영입, 오케이? <laughs> 좋았다. 여러분, 오늘은 기분 좋은 월요일이 아니라 화요일이네. 벌써 화요일이야? 야, 맵도 너무 기분 좋은 도서관 같은 그런 분위기. Let's go. 아니, 님들 화요일 아침 아홉 시 반이거든요? 아홉 시 삼십칠 분인데 어, 님들 왜 학교 안 가요? 아, 뻘쭘하잖아 이러면은 형이 캐는 게. 형, 형, 철 좀, 철 좀. 김, 김미철, 김미철, 김미철. 오케이. 야, 눈치야. 안 봐도 진짜 잘하네. 어. Thank you. 에메랄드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 무조건 뭐 핵이야? 오, 야, 씨. 왜 이렇게 맛있어? 오, 야, 형 이속 좀, 이속 좀, 형 이속 좀, 형 이속 좀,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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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아니, 형 이속을 줘야 내가 잡지 저거를. 아우, 잡았죠? 형 번지 점프한다. 형 번지 점프한다. 번지 점프, 번지, 번지 점프. 아니, 위스퍼 뭐함? 아, 님 이, 이속 버프 좀. 에, 이속 버프 화이팅. 아, 감사해요. 예. 하하하하하하. 원래 위스퍼 없이 게임하는데 어, 오늘은 위스퍼가 있어가지고 조금 열심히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너무 못하면은 진짜 개트롤일 것 같아서 어, 열심히 할게요. 예. 어허, 느낌적으로 본능적으로 보면은 지금 적팀이 여덟 명이 없어가지고 저희보다 이십오 대 십칠이잖아. 어, 거의 망했어. 어떡할 거야. 우와, 저 생각할 뻔했네. 오, 아니 잠시만, 이거 너무 다 나갔는데 애들이? 누구세요? 아니, 다 나가지고 어떻게 하지?
음, 음. 우후! 그만 하십니까? 위스퍼 형 달려! 이게 바로! 야, 누가 테슬라 깔아줘가지고 여기서 그냥 F만 갈려도 되겠다. 어? <laughs> 테슬라 무어 뭐여? 터지네 소리가 그냥. 아니 이거 망했다고. 이런 식으로 끝내면 안 된다고. 이게 뭔 일이야. 나 이거 망했어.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망했, 망해가지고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 이 형 여기 지금 여기서 뭐 하는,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형 뭐 하세요? 열심히 지금 침대 제가 켰어요 형님. 형님 침대 제가 켰다니까요? <laughs> 리캠 해야 합니다. 사만 천밖에 못 넣었어요. 아 이게 또 한나 말고 크립토도 좋긴 한데 크립토 좀 해볼까? 갑자기 바꿔버리기? 컨텐츠 바꿔버리기? 어 컨텐츠 바꿔버려! 크립토 있어. 크립토 써버리자. 가자! 컨텐츠 바꿔버렸습니다. <laughs> 가보자. 혼자 하기 너무 외로워서 해골 소환해가지고 같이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인체도 바로 열고 와야 하기 때문에 제발. 아! 개막해. 아 몰라, 일단 가봐. 아 몰라, 가봐 일단. 네 개 일단 가보자. 얘들아 열심히 일해라. 포커싱 좀 맞춰, 맞춰서 해봐라. 잠수 너무 많다. 좋다. 개맛돌이다. 오 야무진데? 또 가서 슬쩍 가서 fireball 몇 개 산 다음에 어 소환해주고. 이제는 그 그게 필요 없어. 크립토가 포레스트가 딱 필요 없어. 그럼 야무지게 요런 식으로 사용해도 되긴 해.
어, 살려주세요. 오케이, 비속 모아주고 바로 오는 거 또 힐로 야무리 딱 쳐주고. 어이, 좋았다. 또 위험한 판 빨아주고. 후, 살았고. 크립토 갖다 자급자족하는 모습 아주 좋아요. 어우, 좋았다. 자, 여기서 세 마리 소환해주고. 와, 진짜 많네. 이제, 이제 티플만 하면 돼요. 진짜로. 야배다고요? 응, 야비한 거 아니에요. 정석이에요. 빌드예요. 이게 바로. 와, 죽을 뻔했다. 갈 뻔했어요. 이번에는 진짜예요. 나이스. 어, 벌써 끝났어? 아, 나 크립토로 이거 좀 즐기려고 했는데. 아, 체력 별로 못 쌓았네. 아, 그래, 재밌네. 당신 누구세요? 두더지잖아요. 하하, 두더지 영입 좀 해볼까? 어, 두더지 제 근본 스킨이죠. 시그니처 스킨이기 때문에 초대 좀 받으실래요? 두더지 초대 안 받아도 그냥 바로 갈게요. Let's go! 오른쪽만 저, 저 에메랄드? 절대 양보 못해. 들어와. 싸움 자신 있는 사람. 어! 싸움 자신 있는 사람 일로 와. 형 안 봐줘. 어, 이게 바로 킬딸인가요? 킬딸. 킬딸맨. 야, 나 황금 고블린인데? 나 에메랄드 왜 이렇게 많냐? 안돼. <laughs> 에메랄드 더 먹고 와야지. <laughs> 맛있다. <laughs> 안돼. 응, 내 거야. 진격의 거인? 어, 포레스트 쌓지마. 귀찮아. 그냥 불로 다 태워 죽여. 가자! 화끈하게 한번 놀아보자구. 제이즈 제이즈. 화끈하게 가보자구. 형 그런 건 모른다구. 후!
아, 처형! 아! 한나 is God. 요럴 때는 약간 forest가 좀 조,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의, 의, 한나 is God. Respect. Kill을 해야만 들어오는 것인가, 철? 아야. 누가 또 왔네. Nice! 아, 근데 내 kill이 아니야. 어? 내 kill인가? 너희는 지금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렸어. 폭탄 가자. 텔포 올인 화염구 Let's go. 블럭 올인. 준비됐어? 오케이. 준비됐어 신? 오케이, 준비됐어 신. Let's go! 혼자말 잘하네. 혼자 잘 놀아. 가보자. 너희는 지금 잠자는 코털의 사자를 건드렸어. 약탈 한번 재미 볼게요. 에메랄드 한번 스르르 먹어볼게요. Let's go. 가서 한번 가지고 여기서 아야야 여기서 자원 넣는 거 다 빼서 정신 못 차리지 그냥. 어 어. 정신 어떻게 차릴 건데 너네. 아, 아파요. 아파. 아파요. 아파. 아파. 어, 잠깐만, 이거 누구야? 야, 이거 적팀이잖아. 오! 자, 에메랄드 백십팔 개 가져왔어요. 어! 너희는 잠자는 사자의 고털 건드렸어. 너네 진짜 죽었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응. 텔레포트. 아, 여기서 이제 forest 뻔난 거예요. 나왔다. 어, 위험스, 위험스. 아직 애매갑이지만 체력이 없어서 위험스, 위험스. 오케이, 오케이. 음스가 위험스, 아주 위험스. 가시고, 너도 가시고. 오케이, 바로 엔더 펄. 바닥 갈아주고, 이제 학살의 시간. 이게 뭔 일이야? 야무졌고, 바로 이제 바로 스위칭 해주고, 바로 내려가고. 죽을 것 같고, 어, slow 진짜! 정신 나. 와!
와, sticky 진짜 와, 조생할부다. 바로 와서 토도도동 토도. 어, 맛있어요 선생님들. 이게 바로 하나 하나 is respect. 오케이? Do you understand? 하나 is respect. 오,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세요. 야문세요. 야, 하나 is respect. 아니 짚라인 실화야 이거. 아, 짚라인 부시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하고 있긴 하거든요. 아이 짚라인 뭐야. 짚라인 타러 온 거 아니야. 데마시아 일로 오세요. 오, 형은 너는 야무지게 죽여줄게. 하, 데마시아. 아, 육십 킬밖에 못했음. <laughs> 역전의 발판을 제가 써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 하나 is respect. 오만 칠천 딜? 아, 별로 못 나네. 혼자 막 버벅거리면서 게임했기 때문에. 역시 삼십 대 삼십에서는 뭐다? 약탈이 사기다. 여러분 이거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셔야 돼요. 응. 나 오늘 이렇게 배드워즈 한번 재미있게 해봤고요. 다음에도 배드워즈 할 건데 여러분 배드워즈 컨텐츠 추천 좀 해주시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So hear me out now. I'll say it, I'll say it just once more. Nobody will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will treat you, yeah, treat you like I do.